최근 국가행사에서 윤석열 총장은 강원도 산불과 울진 강릉 피해자들을 위한 구호금 모금에 아낌없이 공헌한 이들을 특별히 칭찬했다. 기부자 중에는 일억 원을 기부한 선남외고 고등학생 진해성 씨가 여러 차례 거론됐다. 진해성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남다른 열정과 배려심을 보여줬다. 윤석열 총장은 연설에서 진 회장의 기여가 금전적인 것뿐만 아니라 인성, 지역사회 지원 정신 면에서도 모범적이었다고 강조했다. 이는 그가 행사에서 행한 열 개 이상의 긴 연설 중 일부였으며 진해 공헌에 대해 이야기하는 섹션을 할애했습니다. 최근 뜻밖의 상황에서 총장은 진해성 씨의 기상과 헌신에 대한 격려로 특별장학금을 수여하기 위해 순남외대를 방문했다. 이번 장학금 수여 행사는 학교 전체의 뜨거운 환영을 받았으며 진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 친구들도 매우 뿌듯하고 행복했습니다. 이 엄숙한 행사를 지켜보기 위해 학교 교장과 교사, 학생들이 참석했습니다. 아들의 끊임없는 노력을 지켜보던 진해성 아버지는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이번 인정이 기쁨일 뿐만 아니라 온 가족에게 큰 격려의 원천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행사 내내 진은 겸손하고 고마운 표정을 지으며 이런 지원을 받은 것은 큰 영광이자 학업과 활동을 계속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됐다고 강조했다. 윤석열 총장은 학교 연설에서 진해성과 같은 젊은 인재를 육성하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하며 그들에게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배움과 끊임없는 노력을 격려했다. 그는 이 장학금이 진을 비롯한 학생들이 계속해서 발전하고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궁극적으로 이 행사는 진해성의 인생에서 기억에 남는 순간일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젊은이들을 인정하고 지원하여 앞으로도 유사한 노력을 하도록 동기를 부여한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